버추얼 프로토콜 holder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월 3일 토요일이고요. 오후 4시 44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버추얼 프로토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코인 고점 대비 꽤나 큰 폭의 조정이 좀 나와 있죠. 이런 코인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개인 수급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재단 그리고 세력적 움직임에 따라 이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을 보시는 분들은 결코 이 차트만 보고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솔직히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재단 쪽 일정이나 이런 내부 흐름 따로 확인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대부분은 유튜브 영상 몇 개 보고 이 매수, 매도를 좀 판단을 하시죠. 그런데 저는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저는 이 시장을 8년 넘게 계속 추적해오면서 단순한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펀더멘털, 그리고 재단 일정, 그리고 자금 흐름까지 하루 종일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의 출발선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죠. 지금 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보유하신 분들 중에는 이렇게 윗구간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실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최근 이 매물 소화 기간이 좀 길어지게 되면서 이 당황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쓸데없는 말 다 빼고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제가 딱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할 건데요. 최근에 이 긴급하게 확인된 정보가 딱 하나 있습니다. 이 며칠 안으로 이 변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거든요. 이 내용은 이미 제 가족방에 계시는 분들께는 먼저 공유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이런 코인은 절대로 우연히 움직이지 않습니다. 항상 재료가 있고 그리고 일정이 있고 그에 맞춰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트레이더들은 절대 감으로 매매를 하지 않고 있고요. 이 정보와 일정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늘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차트만 보고 들어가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해드리는 게 있죠. 바로 재단 일정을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작년 10월 23일 날 있죠. 이 캔들이 정확히 10월 23일 캔들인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리면서 저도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10월 23일 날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1330원대 매수 신호를 드리면서 저도 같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11월 1일 날 2819원에서 매도 신호를 드리면서 저도 같이 매도를 진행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900만원 가량 수익을 좀 봤고요. 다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11월 1일이 언제예요? 보시면 이날이죠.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시면 약 152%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탈출 신호까지 딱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알고 있으면 이렇게 고점에서 들어갈 일이 없고요. 불필요한 손절도 줄어들게 됩니다. 오늘 이 부분에서 제가 실질적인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종목에 물려 계시거나 비슷한 흐름 코인 때문에 좀 고민이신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복복잡하게 쓰실 필요 없고 숫자 1번이나 지금 몰려있는 종목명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왜 문자로 좀 받고 있냐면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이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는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하는 자리인지 이걸 구분 못하게 되면 여러분들 계속 물타기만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같은 기준, 같은 시점에서 같이 대응을 좀 하자라는 거고, 앞으로 며칠 안으로 시장에서 의미 있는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에 맞춰 준비돼야 할 포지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이겠죠. 한 구간만 잘 잡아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오를 것 같아서 들어가는 매매는 이제 그만하셔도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 같은 기준으로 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던져놓고 혼자 빠지는 구조 아니고요. 여러분들과 정보도 공유를 하고 타점도 공유를 하고 같은 시점에서 같은 흐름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재단 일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들어오면 막대한 물량을 가지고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물량 일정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이 재단 언락 계획 일정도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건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금전적 요구 일절 없습니다. 이거 돈 달라고 하면 전부 다 사기니까 절대로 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코인은요 먹는 사람만 먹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손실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 윤태준을 만나셨잖아요. 이제 손실 보시는 일 없을 겁니다. 제가 lockup 일정부터 가져오고 하루에 한 번, 많게는 세 번, 다섯 번까지 정복 드리는 이런 유튜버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모집하려는 이유는 같이 세력이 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개미들이 모이면 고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건 유료 리딩방도 아니고요. 돈 요구도 일자로 없습니다. 돈 달라고 하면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저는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분들만 정리를 해서 이 소통을 좀 하려는 거거든요. 혼자 하면 어렵지만 이 같은 기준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면 여러분들 결과는 훨씬 더 안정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화면 오른쪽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다음 흐름을 제대로 저와 함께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동안 코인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이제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저와 함께 같이 접근해 보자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히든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 시가총액은 이미 2,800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USD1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 네이버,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 이게 보시면 시즌1 페페코인인데요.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 자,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255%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 기관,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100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